오늘은 식욕억제제인 푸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푸링은 디에타민 등과 같은 식욕억제제 중에서 향정신성 약물 계통의 식욕억제제입니다. 이 식욕억제제는 어, 디에타민하고 비슷하게 뭐 불면증이라든지 위장장애, 입마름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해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푸링은 디에타민하고 비교하자면 푸링은 디에타민보다는 조금 더 어, 액션 타임, 그러니까 약의, 약의 효과가 발현되는 시간이 조금 빠르고 짧습니다. 그래서 디에타민 같은 경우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을 먹지만 푸링 같은 경우는 한 알씩 하루에 세 번, 뭐 크게는 두 알씩 하루에 세 번까지 늘릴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 번을 먹어야 됩니다. 푸링의 모습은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디에타민은 뭐 나비 넥타이 모양, 눈사람 모양처럼 생겼지만 예, 푸링은 동그란 모양입니다. 요즘에 이제 몇 개 회사에서는 푸링이 지금 삼십오 밀리그램짜리인데 요거의 반용량짜리도 나와서 뭐 푸링 세미 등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푸링은 강력한 식욕 억제제이면서 어, 우리가 체중 감량하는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어, 내성이 빨리 생긴다는 점, 또 작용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어, 저녁에 먹을 경우에는 불면증이 좀 심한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세 번 잘 드시고 뭐 저녁에는 잠깐 뭐 반만 드신다든지 뺀다든지 이렇게 처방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또 푸링의 그 세미 반용량짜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약들을 아침에는 하나씩, 점심에는 세미로 반용량짜리를 드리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디에타민과 비교를 하자면 디에타민보다는 약의 강도는 약간 약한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내성이 빨리 생긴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쓰다 보면 뭐 한 달 내에도 어, 약의 효과가 듣지 않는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디에타민과 잘 이제 매치를 시켜서 어, 적절히 처방을 하고, 어, 디에타민을 쓰다가 나중에 유지할 때 푸링으로 쓰다가 끊는 방법, 뭐 아니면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푸링을 반알씩 해서 어, 반용량으로 해서 저녁에는 저용량으로 드리는 방법 등으로 쓴다면 적절한 식욕 억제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푸링을 써보면 경험상 부작용은 어, 어, 디에타민보다는 약간 위장관계 부작용, 어지러움이나 울렁거림, 소화불량 등의 위장관계 부작용이 조금 많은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 입마름, 불면증, 두근거림, 흥분 등의 교감신경 항진 증상의 부작용은 어, 푸링이나 디에타민이나 비슷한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푸링은 강력한 식욕 억제제이면서 내성이 좀 빨리 생길 수 있고 액션 타임이 좀 빠르기 때문에 적절히 약물을 선택한다면 좋은 식욕 억제제로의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